목멍울 진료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정확하고 빠른 진단과 치료입니다. 갑상선, 림프선, 기도, 식도, 편도 등 다양한 장기의 질환을 통합적으로 보아줄 의료기관은 흔하지가 않았습니다. 갑상선은 영상의학과, 이비인후과, 내과, 외과 등에서 보고 있었고 림프선도 이비인후과, 외과 등에서 산발적으로 진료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위드심의원은 목멍울 진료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영상의학과와 이비인후과가 통합진료를 함으로써 고객님들의 불편을 획기적으로 줄여드렸습니다. 위드심의원은 국내 최초의 갑상선, 목, 유방질환의 통합 진료 클리닉입니다. 목질환의 경우에는 어느 과를 방문해야 되는지 모르셔서 대학병원을 방문하셔서 여러 차례 외래를 보시고 검사를 받으시는 시간과 노력의 낭비가 많았습니다. 저희 통합클리닉을 방문하시면 당일에 외래와 검사를 모두 마치실 수 있고 조직검사를 하시더라도 하루 이틀이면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갑상선과 림프절 질환의 진단에서 총조직검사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검사하기가 어려워서 아직도 많은 병원들이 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 검사를 10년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의 양성결절을 치료하는데 수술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인 고주파 절제술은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치료하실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올바르지 못한 정보를 접하고 제대로 된 진료를 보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 위드심의원은 통합진료를 통해서 균형된 진료를 제공을 하고 올바른 정보를 환자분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위드심의원은 환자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원칙에 따라 환자분이 꼭 필요한 검사와 치료만 시행하는 것을 개원 이래 철저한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